네, 망컴 이상빈입니다. 좀 또 희한한 걸 가져왔어요. 제가 CPU 고장은 작업을 어지간하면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는데 고객님 사정이 딱하기도 하고 해서 이 노트북은 ASUS 17인치고 라이젠 7 5000번대 시리즈고 RTX 그래픽카드가 들어있어요. 증상은 뭐 하여튼 그냥 고장난 건데, 문제는 뭐가 죽어도 죽은 건데 그게 CPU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객님께서 뭐 열이 안 잡힌다 해서 뭐 재도포를 하다가 리퀴드 써멀이 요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뜯다가 주변 소자가 날라갔다 라고까지 저는 전해 들었고요. 이게 전해 들었고, 이게 뭐 다 그렇지만 딴 데서 어디서도 안 받아준대요. 안 받아준대. 그래서 제가 받아봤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CPU 교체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는 이유는 멀쩡한 CPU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새로운 CPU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새 CPU가 공급이 된다면 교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 CPU는 공급이 되지 않아요. 중국의 뭐 알리나 이런 데 보면은 다 새 거라고 팔아요. 받아보면 절대 새 거 아닙니다. 절대 새 거 아니고요. 일단 이 노트북 상태도 한번 봐야겠지만 그 전에 저는 이 물건 상태부터 좀 보고 싶습니다. 에이씨, 이거 뜯어보면 일단 네, 얘도 못 쓸 CPU예요. 얘도 못 쓸 CPU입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 지금 다른 방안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요거 여기서만 봐도, 내가 이거 현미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미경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누를 때마다 이래 움직여요. 중앙을 딱 눌러놓고, 이거 뭐 표현하기가 힘드네. 자, 세워서 보여드릴까요? 그냥 눈으로 봐도 지금 휘어 있거든요. 이거 좀 옮기자. 예, 그냥 대충 봐도 휘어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에이씨, 표현이 안 되노.
예, 요렇게 요쪽이 중앙이 아래로 눌린 상태로 지금 휘어져 있습니다. 표현을 뭐 못하겠노? 뭐 이거 대볼까? 예. 아, 코어가 더 높게 올라와 있지. 그럼 요렇게 말고 요렇게 대봅시다. 예, 양쪽이 떠요. 중앙을 눌러보면 양쪽이 뜹니다. 이러면 BGA 작업이 제대로 되질 않아요. 이러면 납을 제대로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이 CPU는 버리는 CPU가 된 거예요. 이래서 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쓸 수 없는 CPU입니다. 쓸 수 없는 CPU. 하지만 <coughs> 망컴은 늘 그렇듯 방법을 찾아가죠. 저 CPU 자체가 물론 뭐 여기 이런 소자가 떨어졌다는 말씀이실 텐데 CPU 자체가 죽지 않았다면 여기서 소자 이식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열어볼게요. 열어서 봐야 알지. 예, 또 OBS가 한번 죽었습니다. 근데 뭐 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나오네요. 현미경 카메라 변동했더니 그때서야 멈춘 걸 알게 됐고, 뭐 하여튼 지금 요쪽 소자들 측정 이상 없었고요. 제가 지금 측정해 보고자 하는 건 CPU 저항값들을 보려고 합니다. 여기 찍어보면 네, 6옴 나오고 이 V코어 라인일 것 같아요. 6옴 나오고 <coughs> 6옴, 아우 참 더럽게 안 찍히네. 6옴, 여기가 뭐 SOC 라인이겠죠? 12옴. CPU는 정상일 것 같단 말이죠. 다행히도 정상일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PU가 현재 지금 쓸 수 있는 CPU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래봐도 그냥 휘어 보이지 않나? 예, 그냥 휘어 있어요. 네, 휘어 있습니다. 뭐 하여튼 육안으로도 티 많이 나고요. 하여튼 얘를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날아간 소자들을 요거랑 바꿔 봐 줄 거예요. 바꿔 봐 줄 건데 참 귀찮은 작업이 될 거고 조심해야 되는 작업이 될 겁니다.
자체 소자들 혹시 쇼트난 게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압을 주입을 해 볼 거예요. 코어랑 SOC 전부 다 주입을 해 볼 거고, 전압은 현재 0.06, 그러니까 암페어, 그러니까 60mA 정도밖에 안 걸리는 상태로 해놨고, 근데 60mA보다는 좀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60mA보다는 네, 100mA 정도 잡아두고요. 우리 한번 같이 봅시다. 코어 쪽에 밀어 넣었을 때, 잠깐만, 이 그라운드가 좀 안 좋네. 코어 쪽에 밀어 넣었을 때 그 위에 교체한 소자들 중에 뭐 난리 나는 소자들 없고, SOC도 마찬가지예요. 전류값을 조금만 더 넣어 볼까요? 전류값을 거의 1A 가까이 1A 가까이 올려볼게요. 네, 1A가 아니고 2A인데 뭐 상관없습니다. 네, 먹는 거 없고요. 200mA 밖에 안 먹네, 이렇게 넣어도. 네, 0.7V라 그런 것 같아요. 네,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 한 1V 가까이 올려 보겠습니다. 한 0.9V 정도 됐고요. 좀 더 많이 먹는데 교체한 소자들 중에 문제가 되는 건 안 보입니다. 아이고, 일단은 이제 안 켜지면 이제 또 다른 문제고요. 근데 솔직히 capacitor 1마이크로패럿짜리 capacitor 몇 개가 없다고 해도 안 켜지는 건 다른 문제가 있을 겁니다. 다른 문제가 있을 건데 일단 해봅시다. 요 상단부에 전류값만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main power rail에 이상은 없어 보이고, 30mA씩 걸렸다 떨어졌다, 예, 걸렸다 떨어졌다 하는 특이 증상이 있어요. 예, 내방 손님 뵙고 왔는데 들어오면서 갑자기 든 생각이 있어요. 이거 아마 오리지널 어댑터가 아니면 main power rail이 안 걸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30mA 걸렸다 바로 꺼지겠죠?
예. 자, 한번 간단하게 측정해 봅시다. Main power rail이 이쪽 전류저항 뒷단일 것 같네요. 네, 4V 밖에 안 걸리죠. 네, 4V 밖에 안 걸려요. 네, 왠지 그럴 것 같더라. 네, 이거 빼고요. 오리지널 power supply를 써보겠습니다. 예, 오리지널 power supply 가져왔고 꽂으면 바로 켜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꽂아 봅시다. 일단 꽂았고 main power supply, main power 전압 20V 걸리고 CPU 켜지거나 하진 않지? 한번 켜볼게요. 전원은 들어왔어요. 전원은 일단 들어왔고 CPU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뜨거워지고 있는 수준이 아니고 개 뜨거워요. 개 뜨거운데 잠깐만. 오케이, 들어왔다. 예, 살아났네요. 일단 화면 한번 들어왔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부팅도 하네. 아이씨, 이걸 원치 않았는데 일단 종료하겠습니다. 저는 이 모델, 그러니까 일반 써멀로 교체를 할 거고요. 여기 다 써멀 퍼티 한번 새로 해야 될 것 같고, 네, 일단 요 정도 해둡시다. 일단 조립 다 했고, 한번 켜봅시다. 곱게 켜지고 온도도 멀쩡하고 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보이게 드릴 수가 있노? 여기서 내가 들고 일단 찍어야겠는데. 네, 어댑터 꽂았고요. 충전 불은 들어왔습니다. 전원 올리고 바이오스 버튼 계속 눌러 볼게요. 네, 들어왔네요. 다행히 잘 들어왔고 현재 온도 48도 지금 일단 괜찮은 상태고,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다. CPU는 멀쩡한 것 같아서 일단은 윈도우즈 들어가서 몇 가지 테스트만 더 하고 출고를 할 거고요. 오늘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CPU 교체는 CPU 신품이 공급되기 전까지는 아마 그럴 일도 없을 거고, 아마 안 하지 싶습니다. 보시다시피 CPU가 휘어 있어서 실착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정말 돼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망컴 이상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